평화로운 뇌색 부족을 향해 문제적 부족이 선전포고를 했다. 족장인 현무는 자신의 부족민을 살리기 위해서 다른 부족은 읽을 수 없는 암호를 남겼다. 현무 족장이 남긴 메시지는 무엇일까? 해독표를 볼 수 있는 시간은 단 삼십 초입니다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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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이 뭐야?
이걸 다 외우라고?
네? 이게 메시지예요?
어?
아, 요거는 암호고 요걸 바탕으로 메시지를 해독을 해라. 이런 게 있었네.
저, 저 없었던 거야. 저 완전 함정이네.
아. 자, 고주원 문제입니다. 자, 일단 메시지를 말씀해 주셔야 돼요.
아, 저 마지막 게 뭔지 모르겠네.
정답.
고주원.
아침에 도시에서 멀리 떨어진 은신처에 모여라.
아, 모여라를.
저 삼 일간 아니었구나.
아, 삼 일간이라는 게 있었어.
삼 일 거리. 삼 일 거리라고 하잖아.
삼 일 거리.
삼 일 거리에 있는
거리.
거리 가로 열고 멀리였어.
음, 멀리 괄호 열고 삼 일이었어. 삼 일간 여행.
하나 더 있어요.
어, 이거 재밌다. 이걸로 똑같은 거 한 문제 더 풀죠.
그래, 한 번 더 하자. 아, 열받네.
고주원 씨 저
메시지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네.
네.
좋아, 좋아.
잘 외워지는 자세를 찾았어, 드디어. 사십이 회 만에.
어.
지금 빨리, 자, 하이!
길에서 사는 사람들.
아, 숨어라가 저기 있구나.
걔네들이 저런 거 쓰는 거야.
밤하고 많은하고 헷갈렸어.
은신처랑 숨어라가 헷갈렸어. 아.
어?
오케이.
오케이, 가.
눈에 초점이
바로 맞춰줄게.
컴컴. 어, 또 있네?
뭐야?
집.
아, 정답.
우두머리. 정답.
정답. 우두머리가 집에서 식량 더미를 발견하다.
타일러? 정답?
정답.
우, 우두머리 집에 많은 식량이
발견된다?
예, 숨겨 있다?
No, no, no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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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
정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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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두머리. 우두머리 집에 많은 식량이 발견됐다.
아, 발견이구나.
발견.
역시. 정말 얼마나 예. 주워 먹든 뭘 하든 뭐 먹으면 되는 거지 무슨. 예.
그러다가 족장이 되는 거죠. 뭐.
예. 그러더니 현무족장이 돼 있네. 현무족장이 돼서 어느 순간 아유무를 키우고 있어. 아, 우리 아유무 잘 크고 있어?
안 좋아요?
너 아유무야. 닮았어.